안녕하세요, 헤이쌤입니다. 오늘은 간호학과 대졸자 전형을 준비하시기 전에 꼭 아셔야 되는 사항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현재 정말 많은 전공들이 있겠지만 특히 간호사, 인력 충원이 전부 다 이슈화되면서 대졸자 전형 인원도 많이 뽑는 추세입니다. 우선 대졸자 전형은 전문대에만 존재하고 있는 전형이고 전문 대졸자 이상 전형의 줄임말이에요. 2년제 이상의 대학교 졸업장을 가지고 내신 성적, 수능 성적 없이 말 그대로 전문대 1학년으로 신입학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편입과 대졸자 전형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우선 편입은 4년제 대학교에서 주관하는 편입 시험을 합격해야지만 입학할 수 있는데 이 편입 시험이 어렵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또한 지원자가 많은 반면에 1년에 두세 명밖에 모집을 안 하기 때문에 경쟁률이 높고 합격률이 낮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조건을 갖추기 어려운 분들이 선택하는 것이 바로 대졸자 전형입니다. 학교에 입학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 하나인 이 전형은 전문대 이상의 졸업장, 즉 학위증만 가지고 있다면 누구나 전문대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전문대 이상의 졸업장을 가지고도 다시 전문대 1학년으로 들어가는 이 대졸자 전형을 준비하는 이유가 뭘까요? 간단합니다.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에 메리트가 있을 때, 아니면 간호, 물리치료, 방사선 등 국가고시 응시가 가능한 학과 진학으로 안정적인 직장을 고려한 선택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듯 사실 가장 큰 목적은 취업이죠. 특히 간호, 물리치료, 방사선처럼 면허증을 발급받는 학과는 온라인으로는 절대 그 과정을 이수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대든 4년제 대학이든 학교에 진학을 해서 그 교육과정을 필수로 이수하셔야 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최종 목표는 사실 간호학과 입학입니다. 대학교 입학에 가장 중요한 건 성적이죠. 대졸자 전형은 별도의 시험 없이 이 성적으로만 선별하거나 성적과 면접으로 선발하여 별도의 시험을 보지 않아도 간호학과에 입학할 수 있다는 큰 장점 때문에 많은 학생분들이 대졸자 전형이라는 방법으로 진학을 도전하고 계십니다. 보통 저희가 알고 있는 수시, 정시와 같은 개념인데요. 대졸자 전형은 수시 1차, 수시 2차, 그리고 정시 지원을 통해 내가 원하는 대학에 개수 제한 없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학교의 수시 1차는 9월, 수시 2차는 11월, 정시는 12월 말부터 1월, 이 기간에 원서 접수 모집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졸자 전형은 전문대 이상의 졸업 학력과 높은 학점 평균으로 이 합격과 불합격이 갈린다고 보시면 될 정도로 이 성적이 중요한 요소지만 이것 외에도 추가로 면접을 보는 학교도 있습니다. 이건 학교마다 차이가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대졸자 전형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전문대 이상의 졸업 학력이 필요하며 이 학력 조건이 미달되시는 분들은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여 전문학사 과정을 많이 준비하고 계세요. 학점은행제로 전문학사 학위는 2년제 대학 학위와 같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총 80학점을 이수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전공 45학점과 교양 15학점을 포함해서 이수해 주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학부 성적, 즉 서류가 평가 요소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성적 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데요. 모든 과정이 온라인이며 1대1로 관리 담당을 해주는 담당자가 있다는 점, 그리고 학점을 이수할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하기 때문에 2년제 학위도 1년 안으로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점점 많은 분들이 학점은행제를 활용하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성적 관리가 진행되는 학점은행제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서 과정 진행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간호학과 대졸자 전형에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제 연락처로 문의주시면 무료 상담 도와드릴게요. 노력하시는 분들은 그에 맞는 성과를 무조건 가져가실 수 있으니 모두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haesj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